RPM 32쪽에 191번 문제입니다. 자, A집합은 1부터 10 사이의 소수네요. 소수. 그러면 2, 3, 5, 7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B집합은 n값이 0, 1, 2, 3, 4인데 그 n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나온 x값들, 요것들의 집합이니까요. 0 집어넣으면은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n자리에다 1 집어넣으면은 4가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3씩 커지면 되겠죠? 네, 요렇게 생긴 집합이 B집합이 되겠습니다. C집합은 한 자리의 합성수라고 했는데, 여러분 합성수는 자연수 중에 약수가 2개, 3개 이상인, 그죠? 약수가 2개면 소수고요. 약수가 3개 이상인 수들을 합성수라고 하죠. 그래서 1 제외시키고 소수 제외시키고 나머지 숫자들입니다. 그래서 4라든지 아니면 6이라든지 8이라든지 9 요런 것들이 한 자리의 합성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합집합 C 그리고 교집합 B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있는 그대로 그냥 풀어볼까요? A 합집합 C면 뭐냐면, 자, 요것과 요것의 합집합인데 얘는 소수고요. 얘는 합성수니까 요거와 요것들을 합치면 1 빼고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2, 3, 4, 땡땡땡 해가지고 9까지 1을 제외한 2부터 9까지의 한 자리 자연수들이 A 합집합 C가 되겠고, 그것과 교집합 1, 4, 7, 10, 13의 교집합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4, 7 요렇게 두 개의 원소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와 7의 모든 원소의 합이니까 11, 요게 답이 되겠네요. 192번 문제입니다. 자, A집합은 1, 2, 3, 4, 5, 6이고요. B집합은 요렇게 생겼으니까 한번 풀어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요 방정식을 그대로 풀어버리면 x가 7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B라는 집합은 7이라는 원소 하나를 갖고 있는 집합이 되겠고요. 자, C는요, 자연수의 2배 한 거니까 C는 그냥 짝수들의 집합이네요. 짝수들의 집합이고, 자, D는 절대값 x-3이 1 그렇기 때문에 얘는 x-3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고 x는 4 또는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라는 집합은 원소가 2와 4 이렇게 생긴 집합이네요. 그러면 다음 보기에서 서로소가 아닌 것을 골라봐라 그랬거든요. 자, A와 B 요거는 서로소네요. 그쵸? 서로소. 서로소인 것은 서로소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A와 C 1, 2, 3, 4, 5, 6과 짝수들의 집합. 짝수들의 집합은 서로소가 아니죠. 그쵸? 여기 2도 있고 4도 있고 6도 있고 겹치기 때문에 서로소가 아닌 것 하나 찾았고요. 그 다음에 B와 C, B와 C 7과 짝수들의 집합입니다. 7과 짝수는 겹치는 게 하나도 없죠. 요거는 서로소가 맞고요. 자, 그 다음에 B와 D, B와 D 7과 2, 4.
7하고 2, 4. 이거는 겹치는 원소가 하나도 없죠? 그럼 요것도 서로소가 맞습니다. 자, C와 D, 짝수와 2, 4의 집합. 이거는 완전히 D가 C에 포함되는 관계죠? 당연히 서로소가 아니겠네요. 그래서 서로소가 아닌 것은 니은과 미음이 되겠고요. 서로소라는 거 여러분 알죠? 교집합이 하나도 없는 관계. 그 서로소의 뜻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네요. 네, 193번 문제입니다. A라는 집합은 K부터 K 플러스 2까지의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B라는 집합은 K-1부터 2K-1의 범위를 갖고 있는데, 그런데 A와 B라는 두 집합이 서로소라고 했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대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자, A라는 집합은 K부터 시작하고 B라는 집합은 K-1부터 시작하니까 이거는 K-1이 무조건 작은 숫자거든요. 자, 그래서 K-1이 이쪽에서 시작하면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집합, 요게 지금 B집합인데 이 B라는 집합과 A라는 집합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어야 되기 때문에 A가 그러면 이 뒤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다시 요렇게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서로 겹치는 부분 없이 그려지는 요런 상황이 돼줘야, 자, 이런 상황이 돼줘야지만 A 집합과 B 집합이 서로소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경계선이 되는 요 부분, 요 친구하고 요 친구가 겹치면 안 되는 거니까, 자, 이런 대소관계를 만족을 해줘야 되겠고요. 둘 다 뻥뻥 뚫려 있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겠죠. 얘네 둘이 포개 놔봤자 교집합은 생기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포개줘도 괜찮아요. 그런 뜻으로 등호를 붙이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2k-1이 k보다 작거나 같다니까요. K가 1보다 작거나 같다일 거고, 이것을 만족하는 양수 k의 최대값, 그랬으니까 답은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생각해 보는 것이 제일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생각하기 편하거든요. 수직선을 추천합니다. 네, 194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은 그냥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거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생각하기 편하거든요. A 합집합 B가 여긴데요. 요거의 여집합이라 그랬으니까 이거의 바깥을 말하죠. 그쵸? 이거의 바깥. 자, 요렇게 되는 영역을 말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녀석은 <clears throat> B 차집합 A의 여집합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차집합을 만났을 때 항상 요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요렇게 바꾼다면, 요렇게 바꾼다면, 요렇게. 그쵸? 그러면 얘는 B 교집합 A가 돼버리기 때문에 B 교집합 A 요 부분을 말하는 거네요. 그러면 요 분홍색 부분과 초록색 부분의 합집합이죠. 합집합이니까 B라는 원소와 E라는 원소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그래서 집합기호 해주시고 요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195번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고요. A 차집합 B가 2, 3. 그럼 여기를 이제 A, B라고 한다면 A 차집합 B는 요쪽이잖아요. 여기에 2하고 3이라는 원소가 들어가 있고요. B 차집합 A는 1, 4. 여기에는 1, 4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 합집합 B의 여집합. 완전 바깥쪽 말하죠. 바깥쪽에는 6과 7과 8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등장하지 않은 원소들은 전부 요 사이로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빼고는 전부 다 원소들을 얘기해 준 거니까요. 그럼 아직 안 나온 원소 1, 2, 3, 4, 5가 안 나왔죠? 5, 6, 7, 8, 9 그리고 10 이하라 그랬으니까 10도 들어가 있겠네요. 요렇게 세 개의 원소가 A 교집합 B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A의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 A라는 집합은 지금 눈에 보이는 것처럼 2, 3, 5, 9, 10 이렇게 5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집합이기 때문에 요 놈의 부분집합이면은 2의 5제곱이 되겠죠? 2의 5제곱 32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것이 제일 잘 보이니까요. 이 방법을 추천할게요. 네, 196번 문제입니다. 우리는 요 부분을 색칠한, 그러니까 요 부분과 똑같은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을 찾는 건데요. 1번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1번은 A 교집합 C, A 교집합 C면 여기거든요. 여기가, 아니죠. A, B, C니까 A 교집합 C면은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A 교집합 C인데 이 A 교집합 C에서 B를 빼라. 그럼 요 연두색 부분 중에서 B하고 겹치는 부분은 빼라. 그럼 남는 것은 여기만 남겠네요. 그쵸? 요 모양이 되는 거니까 그림에 있는 거랑은 살짝 다르네요. 방향이. 여기 근데 B랑 C의 여기니까 우리 그림에서는 요 부분이 색칠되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그쵸? B와 C의 요 부분, 요거를 찾는 거니까요. 자, 두 번째 그림으로 가서 두 번째 그림은 B 교집합 C, B 교집합 C면 A, B, C의 B 교집합 C는 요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 이렇게 있고요. 요 부분하고 A의 여집합을 교집합하는 건데 이런 거 보면 요거랑 요거 보이는 순간 우리는 이걸 바로 차집합으로 인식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볼 수 있는 거니까 요 분홍색 부분 중에 A랑 겹치는 부분을 빼라 그랬으면은 요 부분이 되겠네요. 그쵸? 요 부분. 그럼 요거는 B와 C에 겹치는 부분 중에서 여기 가운데를 뺀 거니까 바로 문제에서 말한 요 부분과 똑같네요. B와 C에 겹치는 부분 중에 센터를 빼고 여기, 그쵸? A, B, C의 위치가 좀 달라서 그런데 사실 이 부분이 이 부분과 같은 거죠. 답은 2번일 거고요. 나머지도 한번 연습하는 겸 색칠해 보겠습니다. 자, 3번도 보자마자 차집합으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었는데 A가 요만큼 있었는데 요 A라는 집합 중에서 BC, 그러니까 B 합집합 C와 겹치는 부분을 빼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요 부분 중에서 B, C와 겹치는 부분, 자, 요 아랫부분을 다 빼란 얘기입니다. 그럼 남는 것은 요렇게, 그쵸? 은행잎 모양 요 부분만 남게 되겠고요. 여기 3번이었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드모르간의 법칙이 좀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A 차집합 한 다음에 요거를 A 합집합 C의 여집합으로 볼까요? 그러면은 B 교집합하고 이 부분의 여집합의 다시 여집합이니까 여집합이 없어지면서 A 합집합 C만 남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그냥 그려볼게요. A 합집합 C면은 A, B, C니까 A 합집합 C 이만큼이거든요. 이만큼. 자, 요만큼이 A 합집합 C인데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B에 이렇게 A 합집합 C가 있고요. B하고의 교집합. 자, 요 부분하고 B하고 겹치는 부분을 색칠하세요 이랬으니까 어딜까요? 요 분홍색 부분 중에 B에 포함되는 부분 여기가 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게 4번에서 얘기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차집합이 보이니까 또 이거를 B 교집합하고 요 A 교집합 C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그냥 A 교집합 C가 될 겁니다. 요렇게. 그러면 다 교집합이기 때문에 괄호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A교, B교, C를 말하는 거니까 이거는 딱 요 부분을 말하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한 요 부분, 요것과 같은 것은 2번이다. 찾으시면 되겠고, 벤 다이어그램에서 이런 식을 보면서 어느 영역을 나타내는 건가 이걸 색칠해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197번 문제입니다. 자, 지금 A집합과 B집합이 주어져 있는데 B 차집합 A를 했을 때 5하고 7이 나왔대요. 그러면 이 5하고 7이라는 숫자는 무조건 B라는 집합에 일단 들어 있었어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지 차집합하고 남은 게 5, 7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런데 B라는 집합을 보니까 지금 5도 안 보이고 7도 안 보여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죠. A 플러스 2가 5고 4a 마이너스 5 얘가 7이 되거나, 그러니까 4a 마이너스 5 얘가 7이 되거나, 그게 아니면 거꾸로 a 플러스 2가 7이고 4a 마이너스 5가 5가 되거나, 요게 성립하거나 요게 성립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성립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a가 3인데요. 여기다가 3을 집어넣어 보면 3, 4, 12 마이너스 5니까 7 되죠. 요거 같은 경우는 a가 5인데요.
여기서는 A가 5가 나오는데 A가 5라는 것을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5가 안 나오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가 동시에 성립될 수 없는 거니까 아, 그럼 여기에서 얻어지는 A가 3인 것이 맞구나. A가 3이면 요것도 만족되고 요것도 동시에 만족되기 때문에 아하, 얘가 맞아서 A는 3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 그럼 A 값이 3이라면 A라는 집합은 1, 4, 6, 9 이렇게 4개의 원소를 갖게 되겠고 모든 원소의 곱이니까요. 4, 6, 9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9, 9, 4, 36에다가 6 곱하는 거니까 216이 되겠네요. 그쵸? 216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198번 문제입니다. 자, A 집합은 12의 양의 약수 1, 2, 3, 4, 6, 12. 자, 이렇게 생긴 집합인데요. B 집합이 A의 양의 약수들의 집합인데 A는 1부터 20, 1 이상 20 이하인 자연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 A 교집합 B가 1, 3 요렇게 두 개만 딱 원소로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B라는 원소는요, 1과 3이라는 원소를 무조건, B라는 집합은 1과 3이라는 원소를 무조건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숫자들 있죠. 3, 4, 6, 12. A가 가지고 있는 다른 원소들, 이런 원소들은 절대로 B집합에는 들어갈 수 없다. 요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1과 3이라는 원소를 포함을 해야 되니까요. 이 A라는 녀석은 무조건 3의 배수여야 되겠죠. 그죠? 3의 배수. 자, 그래서 A를 3의 배수들이라고 생각을 해놓고 3, 6, 9, 12, 15, 18까지 자, 이렇게 3의 배수들을 쭉 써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를 3이라고 한다면 B집합은 3의 약수니까 1, 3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요 친구는 요거하고 교집합하면은 1, 3밖에 없기 때문에 합격이네요. 그쵸? 합격이고요. A가 6이라 그러면 B집합은 6의 약수가 되니까 1, 2, 3, 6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3이나 6 같은 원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탈락이 되겠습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요. 교집합이 너무 많아져요. 자, 그 다음에 A가 9라고 하면은 9는 9의 약수들의 집합이니까 1, 3, 9가 되겠고 9라는 원소는 A에 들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교집합하면 1, 3만 나올 거거든요. 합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보나마나 1, 2, 3, 4, 6, 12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A 집합과 똑같은 집합이 돼버리죠. 그럼 교집합이 1, 3이 될 수 없어서 탈락이고요. 자, A가 15라고 생각하면 15의 약수 1, 3, 5, 15 이렇게 4개인데요. 요것과 요거 A의 교집합을 따져보면 1, 3밖에 없죠. 그쵸? 나머지 5, 15 같은 경우 겹치지 않으니까 얘도 합격입니다. 자, 18 같은 경우에는 1, 2, 3, 6, 9, 18 이런 원소들을 갖고 있고요. 교집합에 2도 들어가 있고 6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 1, 3이다라는 조건에 맞지 않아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 A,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소문자 A는 3개의 값이 나오고요. 그 중에 최대값은 15, 최소값은 3이죠. 그래서 더하면 답은 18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